이언주 의원님 응원하세요?
아, 예, 응원하고 있습니다.
예, 오늘 그래도 종합 5위 안에 들었거든요.
네.
한 말씀 해주세요.
아, 이제 이언주 의원님께서 지금 5위 안에 이제 드셨는데, 이제 어떻게 보면 이언주 의원님께서 정책통이시잖아요.
예. 예, 예.
어떻게 보면 이슈 선점 같은 데 있어서 되게 기가 막히게 잘하시고, 토론 같은 것도 말씀도 잘하시고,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런 분이 이제 최고위에 꼭 한 명 필요하고, 게다가 이제 또 여성이라는 또 이제 남성 중에서 유일하게 통일점이 되실 수 있는 그런 또 중요한 포지션이잖아요.
예, 예. 네, 네. 예, 예. 네, 네.
그래가지고 꼭 최고위에 입성하셔서 이제 민주당 그리고 이제 이재명 대표님의 앞으로 그 정치 방향을 위해서 함께 하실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자원이 됐으면 좋겠다.
네. 예.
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아유, 예. 너무 잘하시고 너무 좋은 말씀 해주시네요. 예. 박갈이 많이 해주시고.
네, 다음 주에 꼭 붙이셨으면 좋겠어요. 그러니까 다음 주까지 시간이 한 일주일 정도 있는데 어떤 방송이라도 방송 가리지 말고 무조건 나가시고, 어떤 성향의 방송이라도 가리지 마시고 무조건 나가시고, 그리고 이제 본인이 언중유골이라고 유튜브 하시고 계시잖아요.
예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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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.
언중유골 통해서 이제 어떻게 보면 약간 많이 읍소도 하시고 또 지지자들한테 그런 모습 많이 보여주시면 붙이기 전략으로 가서 최고위 꼭 입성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예, 예. 아, 그래요?
네.
아유, 좋은 말씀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
네.
이언주, 화이팅!
네, 이언주 화이팅!
화이팅!